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오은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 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죽도동 죽도파출소 부근 양학천로 25m 도로에서 바로 진입 가능한 단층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학천로 25m 6차선 도로에서 골목길 39제곱미터 12평이 주택 소유 토지로서 전용주차 2대가 가능하며 도로 양쪽에도 무료 도로변 주차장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 면적은 골목길 12평과 대지 200제곱미터 60평을 합하여 전체 239제곱미터 72평입니다. 잔디마당과 정원이 예쁘게 잘 가꾸어져 있고 마당에 작은 정자까지 만들어 두어 단독주택의 여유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단층의 단독주택으로 주택의 면적은 82.8제곱미터 25평이며 벽돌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구조로서 1981년 8월 20일 준공되었습니다. 전면의 창호와 도색 등 내외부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어 바로 입주 가능한 상태이며 무엇보다도 이 주택의 장점은 시내 중심지역에 위치하여 병원과 대형마트 등 생활 편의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죽도시장과 1.5km, 차량 5분 이내 거리에 위치합니다. 방 3개와 다락방 그리고 욕실 1개와 주방과 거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난방과 취사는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손댈 곳 없을 정도의 깔끔하게 올 수리가 되어 있으며 거실 기준 정남향의 해가 잘 드는 따뜻한 주택입니다. 거실의 전면 이중 거실창과 안방에도 넓게 창을 내어 해가 잘 들어오고 밝게 리모델링 하였습니다. 옥상에도 방수가 잘 되어 있으며 옥상에 가정용 태양광 발전 3kW가 설치되어 있어 전기요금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본주택의 매매금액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